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청소년 CEO는 2017년부터 현재까지 4년 동안 지속해온 프로그램으로 관악구 청소년들이 주도적으로 상품 제작에서 판매까지 경제활동을 매개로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활동 내용으로는 오리엔테이션, 대표자 회의, 중간평가회, 틴즈마켓 연평가로 이뤄져 있습니다. 2020년 우리 동네 청소년 CEO는 총 4개의 팀으로 드림캐쳐스, 조물주, 꿈이음, MSG 동아리로 31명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참여 청소년들의 제작 현장과 활동하면서 느꼈던 소감 등 다양한 이야기들로 구성해봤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각 팀별 동아리 소개와 활동 내용들을 함께 확인해 보실까요?
초등학교 6학년 때 섬김의 집에서 청소년 CEO를 하는 것을 알게 되었고, 중학교 언니 오빠들이 직접 물건을 만들고 판매하는 모습이 멋지고 재밌어 보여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무언가를 만들어서 선물하거나 주는 것을 좋아했던 터라 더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형 누나들이 하길래 따라 시작했는데 지금은 하길 잘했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활동을 하면서 손재주가 더 좋아진 것 같고 무엇보다 정말 재밌는 것 같습니다. 하길 진짜 잘한 것 같습니다.
저희가 만든 작품은 배지, 북마크, 키링, 레진공예가 있습니다. 배지는 저희가 직접 그리고 만들었고요. 북마크랑 키링은 저희가 직접 디자인을 했습니다. 레진공예는 처음 배워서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저희 MSG에서는 청소년들이 직접 만든 키링과 북마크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키링과 북마크에는 귀여운 고양이가 달려있어서 어디든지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일부 제품들은 고양이가 아닌 꽃이나 별 등이 달려있어서 고르는 재미가 있습니다. 모든 키링과 북마크의 가격은 5,000원이며 MSG에서만 구매 가능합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수익금을 여행 가는 데 사용했지만 코로나로 인해 올해는 여행을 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MSG 수익금을 팀원들과 맛있는 것을 먹고 기념으로 나눠 가질 예정입니다.
중학교 1학년부터 활동을 하면서 낯을 많이 가리는 성격이었는데 이제는 처음 보는 사람이랑도 말을 잘 하는 성격이 되었습니다. 또한 저희 손길이 직접 닿아 완성된 물품들을 손님들이 좋아해 주시고 예쁘다고 말해주실 때마다 무척 기쁘고 뿌듯했습니다. 그리고 직접 판매를 해보면서 돈 벌기가 얼마나 힘든 건지 느끼게 됐습니다. 이제 이번 연도를 마지막으로 MSG를 마무리하려 하는데 코로나로 인해 많은 활동은 못한 게 좀 아쉽지만 그래도 좋았습니다. 프리마켓도 훌륭하게 마무리해 좋은 추억을 남기고 싶습니다.
처음에 선캐쳐를 만들 땐 실이 자꾸 끊어지고 유리볼이 안 들어가셔서 속상했는데 선생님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보자고 해주셔서 완성하고 나니까 너무 뿌듯했어요. 드림캐쳐스의 작품을 소개합니다. 얘는 꽃반지이고요. 얘는 은볼반지이고 여러 가지로 꾸민 은볼반지입니다. 그리고 얘는 비즈입니다. 그리고 이건 장식용 선캐쳐고 이건 자개 선캐쳐입니다. 바람이 흔들릴 때마다 소리가 좋아요. 그리고 얘는 원숭이가 들고 있는 꽃반지입니다.
수익금으로 우선 코로나 바이러스로 힘드신 의료진 분들이나 노숙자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싶고, 남은 수익금으로는 동아리 활동을 함께한 친구들과 놀이공원에 가서 신나게 놀고 싶어요.
직접 참여하며 배우고 활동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들었고 직접 얻은 수익을 기부하는 등 수익금을 의미 있는 곳에 쓸 수 있다고 하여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친구들과 소통할 수 있는 계기가 되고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으로 조물주 활동을 해서 더더욱 재미있고 신이 났습니다. 진영 선생님이 설명을 잘해주셔서 귀에 잘 들어옵니다. 리본을 만들어서 재미있던 기억이 아직 남아있고 친구들과 이야기하면서 활동해서 좋았습니다.
배지와 지우개 도장, 엽서, 손거울, 리본 머리끈을 만들었습니다. 처음 만들다 보니 제품을 완성하긴 쉽지 않았지만 친구들과 힘을 합해서 제품을 완성하고 나니 매우 뿌듯하였습니다.
이번 틴즈마켓에서는 리본 머리끈을 판매합니다. 가을에 어울리는 색깔로 만들었으니 분위기 있는 머리끈으로 기분 전환을 해보세요.
올해는 문화체험 활동 등 외부에 나가지 못해서 수익금이 생기게 된다면 학습 시상식에서 문화상품권으로 청소년들에게 선물을 하려고 합니다.
상록지역아동센터는 2018년, 2019년 우리 동네 청소년 CEO 활동을 하였습니다. 2020년에는 2019년 우리 동네 청소년 CEO 활동에 참여했던 고학년 언니 형들과 처음 활동에 참여하는 저학년 동생 및 친구들이 서로 가르쳐주고 배우며 모두의 꿈을 이어가고자 합니다. 팀명은 친구들과 형제 자매들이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서로 돕고 이어준다는 의미에서 꿈이음으로 정했습니다.
<laughs> 손만 찍고 있습니다. 네, 선생님과 우리 학생이 예쁘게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쁘게 포장했으니까 많이 사주세요.
코로나 때문에 영상으로 배웠지만 밴드에서 배운 창업, 틴즈마켓 수업 모두 재미있었습니다.
오리엔테이션 문제 맞추기, 상품을 향한 긴장감이 최고였습니다. 1단계로 방역 지침이 내려가 센터에서 하루 종일 레진아트 작품도 만들고 에코백도 만들었습니다. 점심을 안 먹어도 배도 안 고프고 힘든 줄도 몰랐습니다. 너무 재미있었고 판매가 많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동아리별로 다양한 상품들이 많은 것 같은데요. 이 많은 상품들은 이번 11월에 진행될 틴즈마켓에서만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서 틴즈마켓이란? 청소년들이 만드는 시장을 의미합니다. 장소는 서울대 입구역 5번 출구 인근 해리앤 가죽공방에서 진행되고요. 기간은 11월 10일부터 14일까지 5일간, 시간은 오후 3시부터 저녁 8시까지 진행됩니다. 청소년들이 만든 상품들 이외에도 다양한 가죽공예 제품들이 많으니까 함께해 주세요. 많이 많이 찾아와 주세요.